직업카드를 소개합니다. 카드와 수업용 자료를 함께 드려요. 직업카드 앞면의 사용 방법을 알아봐요. 직업카드 뒷면의 사용 방법을 알아봐요. R 현실형 중 내가 원하는 직업은? I 탐구형 중 내가 원하는 직업은? A 예술형 중 내가 원하는 직업은? S 사회형 중 내가 원하는 직업은? E 진취형 중 내가 원하는 직업은? C 관습형 중 내가 원하는 직업은? 6개 유형별로 색상이 구분되어 있어요. 직업의 실사 사진이 있어요. 직업의 한글과 영어 이름을 확인해요. 가장 가까운 Holland 유형 1과 Holland 유형 2를 확인해요. 직업에 대한 퀴즈 두 가지를 보고 어떤 직업일지 생각해봐요. 직업을 갖기 위해 필요한 학력, 시험, 자격증 등 되는 방법을 확인해요. 직업에 잘 맞는 능력, 성격, 흥미 유형을 확인해요. 중요하게 여기는 직업 가치관을 확인해요. 특성화고나 대학의 학과 정보를 담은 진학 경로를 확인해요. 고교학점제 핵심 권장 과목, 대학교 전공 과목을 확인해요. 활동이나 취업에 필요한 자격증을 확인하고 졸업 후 일할 수 있는 경로를 확인해요. 직업 설명, 롤모델 영상을 QR코드로 확인해요. QR코드를 찍어보세요. 직업 설명, 롤모델 영상을 QR코드로 확인해요. 롤모델의 정보를 확인하고 추천 진로도서를 통해 직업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해요. 직업 카드와 함께 제공해요. 나의 Holland 유형 찾기. Holland 흥미 유형 추천 직업. PDF 활동지 파일. 수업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어요.